594번 함수 fx와 그 역함수 gx에 대해서 f 합성함수 f2는 2분의 1을 만족하고 그 다음에 g1은 2를 만족한다. 그럴 때 g 합성함수 g의 3을 구하라고 했다. 자, 우선은 얘는 유리함수 형태다, 맞지? 유리함수 형태에서 그 역함수 형태 뭐 구하는 거는 공식으로 있다. 그래서 얘와 얘를 자리를 바꾸고 그 다음에 부호도 같이 바꾸면 된다. 우선 그거 하기 전에 자, 이거부터 한번 봅시다. 역함수 문제를 최대한 역함수를 안 쓰고 원래 함수로 풀 수 있는 것들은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g가 f 인버스지, 맞지? 그러면 f 인버스가 넘어가면 f가 되지, 맞지? 그래서 이 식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f2가 1이라는 것과 됐지? 자, 그 다음에 저 식을 정리하면 f2 얘가 2분의 1이 됐다. 그런데 f2가 방금 구했지, 1이라고 했잖아, 맞지? 그래서 이 식이 f1이 2분의 1이라는 걸 알아냈다. 그러면 f2가 1이고 1이 2분의 1인 거 알아냈으니까 모르는 문자 두 개니까 여기에 대입해서 풀면 되겠지, 맞지? 그러면 ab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 2부터 대입합시다. 자, f2는 2 대입하면 2b 더하기 1분의 2a 빼기 1이 되고 1이 된다고 했다. 그럼 정리하면 2a 빼기 1은 2b 더하기 1이 되고 넘어오면 2a 빼기 2b가 2가 되고 a 빼기 b는 1이 되겠다, 맞지? 자, 그 다음에 f1을 이용하자. 그러면 f1도 이용하면 f1은 b 더하기 1분의 a 빼기 1이 되고 f1은 2분의 1이라고 했다. 그럼 이렇게 크로스로 곱하면 얘는 2a 마이너스 2가 되고 이렇게 곱하면 b 더하기 1이 된다. 넘어가면 2a 빼기 b는 3이 되지, 맞지? 그러면 식이 두 개 나왔습니다. 자, 이 식이랑 이 식이랑 연립하자. 그러면 여기에 잠시 적고 자, 가감법 빼버리자. 그러면 2a가 2가 되고 a는 1이 된다. 맞지? 2a가 a가 2가 됐지. 맞지? 여기서 이거 빼면 a가 2가 됐습니다. 그럼 a가 2가 되면 b는 1이 된다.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가서 그럼 fx가 이제 완벽하게 구해졌다. Fx가 구해졌어. 그러면 a가 1이지 맞지? A가 2다. 그러면 2x 마이너스 1에 b가 1이면 x 더하기 1이 된다. 맞지? 그러면 얘의 역함수인 gx는 얘랑 얘랑 자리 바꾸면 되지 맞지? 마이너스 붙이고. 그래서 마이너스 2로 가고 1로 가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된다. 자, 그러면 g3은 1분의 마이너스 4가 되지 맞지? 그럼 이 g3의 값을 또 g에 넣어야 된다 맞지? 그래서 g에 마이너스 4가 되면 분모는 마이너스 6이 되고 분자는 마이너스 4, 3 되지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서 최종 정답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다.